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독서 생활의 작가 영화입니다.
슬기로운 독서생활에 출연한 영호입니다.
네, 영호님. 자, 영호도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죠.
네.
자, 어떤 채널을 운영하고 있죠?
중학생 영호의 책 이야기입니다.
중학생 영호의 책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나요?
제가 책을 읽으면서 좋았던 책들을 한 꼭지씩, 한 목차씩 읽어드리고 있어요.
되게 책에 관련된 유익한 내용이겠어요?
네, 그렇죠.
네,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데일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에요. 제가 책을 처음 읽기 시작했을 때 엄마가 추천해준 책이거든요. 그러니까 2년 전에 본 책이죠. 이 책을 정말 너무 좋아해서 데일 카네기에 대해서 찾아보다가 여성을 위한 데일 카네기라는 책도 제가 찾게 되었어요. 그래서 그것도 같이 읽어보면서 너무 좋아서 주변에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많이 추천해주고 있거든요. 근데 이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중에서 오늘은 호감을 얻는 6가지 원칙에 대해서 저희 둘이서 저희 남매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
네.
영호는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서 어떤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나요?
반가운 인사를 하는 거.
왜 반가운 인사를 하는 게 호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?
자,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 기본 예의고, 또, 이 만나서 인사를 안 하면 뭔가 이게 기분이 좋지 않단 말이지.
그렇지. 그렇죠. 맞아요. 저도 제가 길을 가다가 이제 오랜만에 만난 친구인데 먼저 영화야 반가워라고 인사해주는 친구는 더 왠지 호감이 가고 저 친구가 아직도 날 기억해주고 있었네? 쟤가 날 먼저 인사해주네? 라면서 다음번에 만날 땐 내가 먼저 손을 흔들게 되더라고요. 맞아요. 오늘 데일 카네기에서 알려줄 6가지 원칙은 첫째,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보여라. 둘째,
미소 띤 얼굴로 다가서라.
셋째, 이름을 기억하라. 넷째,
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라.
다섯째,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에 주목하라. 여섯째,
칭찬을 아끼지 마라.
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 영호가 봤을 때 어떤 게 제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하나요?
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라.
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라. 왜 이게 호감을 얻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?
일단 의사소통 중에 예의지?
그렇죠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자르고 얘기하는 게 정말 많아요. 그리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 대화가 잘 안 될 때가 많잖아요. 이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라가 정말 호감을 얻는 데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이름을 기억하라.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직장 생활도 어린이집에서 했지만 보면 이제 땡땡이 왔네 하고 이름을 기억하면 그 부모님도 정말 좋아하셔요. 이 선생님이 우리 애한테 관심이 있구나. 근데 내가 땡땡이 왔구나. 자리가 어디지? 이름이 뭐였더라? 이렇게 하면 아, 이 선생님은 우리 애한테 관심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더라고요. 영호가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났어. 근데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야, 너 오랜만이야. 야, 너 그 치킨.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어때?
언제적 치킨이야?
<laughs> 어쨌든 야, 너 칼국수. 그러면은 기분이 어때? 나 영호야. 아, 얘 내 이름도 기억 못하나? 이런 생각 안 들어?
어.
그치? 저도 제가 학창시절에 부모님이 치킨집 했어가지고 한 번씩 친구들이 저를 만나면 야, 너 디디! 야, 너 땡땡! 이러면서 너 치킨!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제 별명이 치킨이었어요. 근데 제 이름을 기억하는 친구들보다 치킨집 이제 사장의 딸, 치킨집 딸로 기억하는 애들이 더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름으로 불러주는 사람들에게 더 호감이 많이 갔었던 기억이 있어서 저는 사람들 이름을 좀 기억하려고 하는 편이고, 사람들에게 이름을 불러, 야, 너! 이런 거보다 사람들에게 이름을 불러주려고 하는 편이에요. 그러면 영호가 여기에서 봤을 때 누나가 필요한 부분은 어떤 것인 것 같나요?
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보여라.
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보여요. 누나가 영호에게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보이지 않나요?
음, 음.
왜지?
엄마 있을 때는, 엄마 있을 때랑 둘이 있을 때랑 좀 달라.
어떤 점에서?
그러니까 이게 엄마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, 약간 뭔가 이 엄마가 있으니까 더 잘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.
그렇구나. 앞으로 누나가 정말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듬뿍 보여주도록 하겠어요. 여기에 있는 이 6가지 원칙 말고 또 호감을 얻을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 누나가 생각하기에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고
<laughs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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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자신의 잘못을 인정할 수 있고, 그리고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않는 것.
나!
그런 사람이 또 호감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, 야, 그거 네가 잘못했어. 네가 잘못했네. 100번 잘못했네.
네가 잘못했네.
라고 말하는 사람은 정말 정 떨어지죠. 있던 정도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나에게 비판하는 사람보다 이제, 아, 그랬구나. 아, 정말 속상했겠다. 너도 그럴 수 있어. 라고 얘기해주는, 공감해주는 사람.
정말 속상했어. 난 미소의 힘.
미소. 영호는 왜 미소의 힘이라고 생각했죠?
웃는 얼굴에는 침 안 뱉는다고. 웃어서 절대 망하는 사람은 없어.
맞아요. 웃는 얼굴로 나를 반겨주는 사람이랑 무표정한 얼굴로 나를 반겨주는 사람, 화난 얼굴로 나를 반겨주는 사람 모두 다 느낌이 다르잖아요. 만났을 때. 언제나 이렇게 웃고 있으면, 아, 저 사람은 뭔가 호감이 간다. <laughs> 호감이 가네요. <laughs> 그리고 마음이 편안해진다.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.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다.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미소의 힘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오늘 저희가 데일카네기의 인간관계론에서 호감을 얻는 6가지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. 혹시 이 6가지 말고도 또 다른 것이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 또 어떤 게 있는지 저도 정말 궁금하고요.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고, 혹시 또 데일카네기뿐만 아니라 다른 책에 대해서도 궁금하다면 저희 하루 한 권 독서연구소에서 네이버 카페거든요. 하루 한 권 독서연구소에서 저희가 읽고 있는 책, 그리고 독서 명언, 이런 것들, 그리고 독서 내가 매일 하고 있는 일상, 작가의 일상에 대해서 포스팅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자유롭게 글도 남기시고 서로 책 이야기도 하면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럼 모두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겠습니다. 구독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